I could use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그런 패턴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조금 쉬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렇죠. I could use a break 라고 합니다. Could 하지 마시고 use a는 이렇게 붙여볼까요? 그래서 use 그 다음에 break까지 안 들리게 break, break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I could use a break. I could use a break. 자, number two는 아, 지금 너무 힘든데 이 순간 한 잔 딱 하면 좋겠네. 이런 표현. I could use a drink 해주면 되겠죠? I could use a 하지 말고 I could 이렇게 한 음절로 그 다음에 use 이렇게 붙여버리세요. 그래서 I could use a drink. I could use a drink 이렇게 해볼까요? 자, 그 다음에 number three. 아, 나 좀 안아줬으면 좋겠어. 너무 외로워. 어떻게 할까요? I could use a hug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허그를 나는 필요로 몹시 합니다. 이런 표현이 되겠죠? 그래서 I could use a hug. 자, 그러면은 우리 한글 해석 보면서 잘 생각나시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딱 쉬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했을까요? 시작. Very good. I could use a break. I could use a break. 라고 했습니다. 자, 한잔하면 딱 좋겠어. 아우, 지금 너무 몸이 찌뿌둥하니 일 많이 했더니 힘든데, 아, 이때 딱 한잔하면 좋겠는데. 뭐라고 했어요? 시작. Very good. I could use a drink. I could use a drink. 아, 나 좀 안아줬으면 좋겠어. 너무 외로워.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? 시작. I could use a hug. Excellent. 자, 그러면은 영어 보시면서 영어로 된 문장 보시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break 여기서는 휴식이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휴식을 좀 필요로 합니다. 즉, 아, 좀 쉬었으면 딱 좋겠어. 시작. I could use a break. I could use a break. 자, drink. 한잔 하면 딱 좋겠어. I could use a drink. I could use a drink. 자, hug. 껴안는 거죠. 그래서 좀 나 좀 안아줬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I could use a hug. I could use a hug.